이제 잠시 후 키움 히어로즈와 롯데 자이언츠 두 팀 간의 십이 차전 경기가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공수교대합니다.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롯데 선발 투수는 등번호 사십육 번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형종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일 리 받아쳤습니다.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아웃, 원아웃 됐습니다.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구 리 스물다섯 개의 홈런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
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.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.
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육 푼 사 리 스물두 개의 홈런 스물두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아웃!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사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오 리 열네 개의 홈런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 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리 열 개의 홈런 열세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익수 처리합니다.
아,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.
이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푼 오 리 스물여섯 개의 홈런 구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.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다음 타자는 이지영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칠 푼 오 리 일곱 개의 홈런 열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변화구 스트라이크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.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임웅빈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푼 팔 리 여섯 개의 홈런 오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때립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 아웃! 쓰리아웃 됐습니다. 그대로 일 대 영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삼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푼 육 리 세 개의 홈런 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아웃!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이형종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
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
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. 지금은요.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스코어는 삼 대 영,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. 좌측에 안타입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슬라이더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.
타석의 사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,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. 오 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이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포구에서 송구로 이어지는 동작이 정말 깔끔해요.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
스코어는 육 대 영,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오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때렸습니다. 파울. 이 구 때립니다. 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살짝 빗맞은 타구. 좌익수 내려왔습니다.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에는 김웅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높게 뜬 타구 우익수 이동합니다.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, 잔루 일 루. 스코어는 육 대 영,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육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. 이번엔 왼쪽 갑니다. 담장까지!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시즌 이십팔 호 홈런.
맞는 순간 넘어갔어요.
한 점을 더 따라붙는 키움 히어로즈. 점수는 육 대 일. 타석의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렸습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안타가 됩니다.
아, 지금 투수가 던진 공은 코스가 완벽했거든요. 타자의 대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
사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오른쪽 떴습니다. 애매한 지점인데요. 우익수 앞에 안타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지금은 타구가 먹히면서 행운의 안타가 됐어요.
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. 타석의 오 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. 삼 루수 정면 삼 루수 잡아서 이 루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오늘 키움은 계속 맥이 끊기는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.
스코어는 육 대 일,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칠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 타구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안타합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 찍고 삼 루까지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팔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높게 뜹니다. 따라가는데요. 좌측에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지금 연속 삼 안타예요.
키움 히어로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좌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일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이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오늘 병살타자 벌써 세 개째입니다. 지금
스코어는 육 대 삼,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.
교체하네요.
팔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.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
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. 강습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원아웃 됐습니다.
이 수비 하나가 전체 경기 흐름을 다 뒤바꿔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김동헌 선수입니다. 뒷그물 맞습니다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우측에 안타입니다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자, 원아웃의 일, 삼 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오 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. 좌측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홈으로 옵니다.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키움 히어로즈. 점수는 육 대 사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좌측 안타가 됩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아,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.
만루 찬스에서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유격수 직선! 유격수 잡아냅니다. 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투아웃 됐습니다. 만루 위기를 맞는 롯데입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지금은 아픈 부위를 맞았어요. 다행히도 보호대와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통증은 덜할 것 같습니다.
몸에 맞았습니다. 주자는 만루, 역전 찬스 키움 히어로즈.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동점을 만드는 키움 히어로즈. 점수는 육 대 육 동점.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롯데 자이언츠인데요. 타석의 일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. 볼 빠졌습니다. 그 사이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투아웃의 주자는 이, 삼 루. 이루수 땅볼 이루수 일 루의 송구 쓰리아웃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스코어는 칠 대 육, 한 점 차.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오늘 경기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